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림 링 컨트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 front panel에서 보면 이제 컨트롤 팔레트에 실버 카테고리 아래에 보면 ring and 열거형이 있고, 주로 ring and 열거형에서 저희가 많이 사용했던 거는 이제 표준 상태 머신 디자인 패턴 같은 걸 할 때 입력으로 이제 상태 처리를 위해서 열거형 컨트롤을 많이 썼죠. 그래서 이제 이 열거형 컨트롤을 주로 많이 썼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자, 이 링 타입 중에서도 그림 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 링이라고 하는 컨트롤 또는 indicator를 만드셔서 운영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그림 링 indicator 하나 만든 다음에 그림 링 indicator에 내가 미리 정의해 놓은 그림 정보를 표시하는 어, 어떤 실습 코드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같은 경우가 이제 오늘 구현할 어, 실습 코드가 되겠습니다. Front panel 같은 경우는 심플하게 그림 링 indicator가 하나 존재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그림 링 indicator의 사전에 제가 이미지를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섯 가지의 이미지를 제가 predefine 한 겁니다. 자, 이미지를 이 그림 링 indicator에 predefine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그림 링을 하나 이제 그 콘, 어, front panel에 가지고 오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메뉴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이미지를 그 이 그림 링 indicator에 반입할 때는 클립보드에서 그림 반, 반입을 먼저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마찬가지로 클립보드에 일단 이미지를 내가 그림 링 indicator에 추가할 이미지를 먼저 복사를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후에 그림 반입이나 아니면 전에 그림 반입을 선택하시게 되면 내가 미리 복사해 놓은 이미지가 그림 링 indicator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섯 가지의 이미지를 미리 추가를 했고요. 자, 이걸 추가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그림 링 indicator에 인덱스가 하나씩 부과가 돼서 인덱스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 링 그 indicator에 내가 추가해 놓은 이미지 정보를 가져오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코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반 디자인 패턴이죠. while loop 안에 일단 기다림 함수를 넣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이제 전환할 때 대기 시간을 이제 millisecond 단위로 입력할 수 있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while loop의 반복 터미널 값을 가지고 몫과 나머지 함수를 이용해서 자, 나머지 값이 얼마냐에 따라 가지고 이 그림 링 indicator에 그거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property 노드에 가보시면은 그림 링의 아이템 개수 정보를 얻어오실 수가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 오로 나눈 나머지이죠. 그래서 영부터 영, 일, 이, 삼, 사, 네 가지, 아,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루프가 돌 때마다 인덱스가 하나씩 증가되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미지를 전환해서 표시해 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while 루프의 정지 조건으로는 boolean 컨트롤의 정지 버튼을 하나 만들었고요. 자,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자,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폴더에서 자, 그림 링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새 브이아이에서 컨트롤 S, 자, 경로 붙여놓고, 자, 그림 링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우선 front panel을 먼저 꾸며 보겠습니다. 자, 프론, front panel 좀 심플하죠. 자, 그림 링 indicator 하나 가지고 올게요. 자, 저 같은 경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보이는 라벨에서 증가 감소는 저는 표시하지 않겠고요. 다 대신 어떤 디버깅을 위해서 디지털 디스플레이 값, 그러니까 지금 인덱스가 몇 번째인 건지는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이거를 indicator로 변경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코드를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팔레트에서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가져오시게 되겠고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while loop 안에는 항상 그 기다림 함수, 타이밍 함수에 이제 기다림 함수 넣어야 되죠. 씨피유의 그 burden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 하나 만들겠고요. 대기 시간을 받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자, 그럼 front panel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을 할 텐데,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완성하기 전에 우선적으로 자, 이 그림 링 indicator에 그림 정보를 제가 추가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전에 제가 그림 정보를, 이거는 이전 강좌에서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는 강좌에서 제가 가져왔던 이미지들인데요. 캡틴 아메리카, 아메, 아이언맨, 스칼렛 위치, 닥터 스트렌, 스크렌지, 아, 스트레인지, 그다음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 로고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일단 복사하겠고요. 자, 하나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림 링 indicator 선택하신 다음에, 아, 그 전에, 자, 먼저 그림판을 먼저 하나 불러오겠고요. 여기에다가 LabVIEW Master 이미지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를 전체 컨트롤 A 해서 전체 선택하고 컨트롤 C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클립보드에서 그림 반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보면 처음에 이미지가 이미지가 좀 잘려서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자, 두 번째 닥터 스트레인지 이미지 컨트롤 A, 컨트롤 C, 아, 컨트롤 A, 컨트롤 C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자, 후에 그림 반입을 하겠습니다. 이게 이상하게 첫 번째 이미지를 넣을 때 이렇게 좀 이미지가 보시면은 어, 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미지가 좀 이상하게 되죠. 그러면 이거를 제가 다시 자, LabVIEW Master 불러오신 다음에 컨트롤 A, 컨트롤 C 한 다음에 얘를 일단 일 번으로 하겠고요. 자, 전에 그림 삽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됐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영 번 같은 경우 자, 영 번 이미지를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아이템을 얘를 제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자, 일 번 다음은 일 번이고요. 자, 그럼 일 번 뒤에는 스카, 스칼렛 위치 이미지를 또 집어넣겠습니다. 자, 후에 그림 반입. 자, 다음은 아이언맨 컨트롤 A, 컨트롤 C. 자, 마찬가지로 후에 그림 반입. 자, 캡틴 아메리카 컨트롤 A, 컨트롤 C. 자, 얘도 후에 그림 반입. 예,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가 지금 다섯 가지 이미지가 다 이 그림 링 indicator에 미리 다 추가가 됐습니다. 다섯 가지 추가됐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코드를 완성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 링 indicator의 아이템 개수를 제가 어, 차, 찾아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생성의 property 노드에 가보시면은 아이템 개수라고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자, 이 while loop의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나눠주겠습니다. 자, 숫자형에서 자, 나누는데 몫과 나머지 함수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몫이 있고 자, 그림 링의 아이템 개수로 나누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강제 변환점이 생겼죠. 자, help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긴 부호 없는 롱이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그냥 integer 삼십이 bit이잖아요. 그러면 자, 저는 여기 그림 링의 아이템 개수에 제가 삽입을 해서 자, 숫자형 컨트롤에서 팔레트에서 저는 얘를 integer 삼십이 bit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입력 데이터 타입이 동일해지는 거죠.
자, 여기서 저는 이제 나머지 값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보면 강제 변환점이 또 생겼죠. 자, 얘는 저 부호 없는 십육 비트인데 여기는 부호 있는 십육 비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삽입의 숫자형 팔레트에서 변환해서 자, unsigned 십육 비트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코드를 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정지 버튼 조금 왼쪽으로 당겨 오겠고요. 대기 시간도 당겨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while loop 좀 사이즈를 컴팩트하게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거든요. 자, 한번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불필요한 것들은 다 밑으로 내려놓겠고요. 자, 자, 실행을 하면 지금 근데 이게 자, 대기 시간이 영 초죠. 그 영 초이기 때문에 엄청 빠르게 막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자, 천 밀리세컨면 일 초죠. 자, 일 초마다 한 번씩 그 미리 predefine한 이미지 정보가 하나씩 이렇게 바뀌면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처럼 어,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링, 그 그림 링 컨트롤, 그림 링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가지고 이 그림 링이라고 하는 함수에다가 미리 이미지 정보를 predefine 한 다음에 그 이미지를 뭔가 이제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게끔 표시하도록 그 프로그래밍을 하시게 되면 어 뭐 이미지 파일을 LabVIEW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뭔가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기능으로 handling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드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그 어떤 그 어떤 스킬을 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이미지 파일을 이용을 해서 어떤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를 내, 내는 거를 이 그림 링을 이용을 해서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그림 형태이긴 한데, 이미지 파일 형태이긴 한데 순차적으로 움직이는 형태의 이미지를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방금과 같은 어떤 그 몫과 나머지 함수를 이용을 해서 그림 링 indicator에 내가 predefine 해놓은 이미지의 인덱스 값을 증가시키면서 그 어떤 슬라이드 형태로 이미지를 표시하는데 그걸 빠르게 표시하게 되면 약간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는 것처럼 보이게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미지, 연속적인 이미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하시면 그 이미지를 방금 전에 같이 살펴봤던 것처럼 그림 링 indicator의 이미지를 클립보드에 복사하신 거를 추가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미리 predefine 하신 다음에 인덱스를 증가시키면서 이미지를 표시를 하시게 되면 애니메이션 효과를 내는 프로그램을 만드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림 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